안녕하세요, 구르트래블입니다. 오늘은 여행 삼 일차고요. 지금은 아침 한 일곱 시? 어, 일곱 시가 좀 안 됐는데 수영하러 갑니다. 여기 히카두워가 예전에는 누드비치랑 히피들로 유명했다고 해요. 근데 지금은 가족 단위로 수상 스포츠를 즐기는 사람들이 많이 오면서 이제 많이 고급스러워졌다고 하네요. 안녕. 오, 바로 따라오네. 따라오라고 부른 건 아닌데. 이게 너무 이른 아침에는 거북이가 없네요. 아침은 컵라면이랑 햇반이랑 김이랑. 햇반을 어떻게 먹냐? 보통 이런 데 오면은 전자레인지가 잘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이렇게 지퍼백, 지퍼백을 하나 들고 다니거든요. 보통은 삐포트는 있으니까 물을 데워가지고 생각보다 좀 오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막 잘 되진 않는데 그래도 뭐 임시 방편으로 먹을 수 있을 정도까지는 되거든요. 빨리 먹고 출발하자. 네, 현재 시간은 한 아홉 시쯤 됐는데 이제 남쪽으로 더 내려가서 탕갈레라는 곳으로 가려고 합니다. 여기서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가는 길에 뭐 갈레랑 웰리가마 이렇게 좀 들어본 곳들이 좀 있어서 중간중간에 구경도 좀 하고 가려고요. 슬슬 더워지고 있어요. 오후 한 시에는 체감온도가 삼십구 도까지 가더라고요. 오늘도 더위와의 싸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생선을 다듬으시는구나. 가는 길에 어, 스포츠 그라운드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한번 들러봤어요. 학생들이 운동하는 곳인가 봅니다. 보면은 저쪽에 야구도 하고, 여기는 크라켓이 그렇게 인기 많은 것 같더라고요. 아마 크라켓 하는 것 같아요. 저기서 크라켓, 저긴 농구하고 있고. Hello.
Hello. Korea?
어, 코리아.
Ah, my friend work in Korea.
아, working Korea now?
Yeah. Uh, four years.
아, four years. 아, four years in Korea.
Now work, yeah. Yeah.
아,
Lot of people Sri Lankan with work in Korea.
아, he is good?
Good money, eh?
Good money?
Yeah.
아, 와, 이렇게 바다로 이어지는 강을 보면은 진짜 열대우림 같아요. 열대우림. 앞으로는 공동묘지 같아요. 이쪽 갈레가 쓰나미 때 피해를 많이 봤다고 합니다. 건물도 다 파괴되고 몇백 명 이상이 죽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 꽤 긴 구간에 공동묘지가 있네요. 뭐 쓰나미가 오면은 도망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도망치는 게 쉽지 않았겠구나 싶습니다. 진짜 무서웠겠다. 이게 산 쪽으로 도망가야 되는데 산 쪽이 거의 다 정글이야, 정글. 이렇게 정글 느낌이라서 산 쪽으로 못 도망갔을 것 같아. 그리고 스리랑카는 진짜 이상하리만큼 바닷가 쪽으로 굴곡이 없습니다. 거의 평지예요, 평지. 지금까지는. 자, 이제 갈레 시내를 지나고 있고요. 여기서 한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만 가면은 갈레포트가 나옵니다. 여기 갈레포트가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곳이더라고요. 갈레란 동네가 원래는 포르투갈인들이 맨 처음 와서 점령을 했었는데 십칠 세기에 네덜란드인이 와가지고 포르투갈인이 만들어 놓은 걸 다 갈아엎고 요새화를 시켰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관광객들한테는 볼거리지만 뭐 이분들한테는 식민지배의 아픈 역사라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갈레포트입니다. 입장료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스리랑카가 외국인 입장료가 엄청 비싼 걸로 유명하거든요. 포트 안에는 입장료가 없는 것 같다. 아, 빨리 시원한 거 막 마시고 싶다. 시원한 아아 한잔 하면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이렇게 대포도 있고 등대도 있고. 카페 왔습니다. 이 카페 와가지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는데 거긴 아이스 아메리카노라는 게 없기 때문에 설명하는데 좀 걸렸어요. 에스프레소랑 얼음이랑 물 달라 이렇게 했거든요. 스리랑카에서 처음 맛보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이 카페가 평점이 되게 높아가지고 사람들이 많을 줄 알았는데 되게 소소한 카페네요. 근데 갑자기 여기 오니까 엄청 더워지고 있어요. 오후 한 시에 체감 삼십구 도까지 올라갑니다. 미쳤다 미쳤어. 여기는 학생들도 많이 오나 보네요. 와, 아, 오, 오, 와, 무섭다.
와. 아.
No escape. Pay.
제가 오백을 주고 보기로 했거든요. 근데 아마 코브라가 먹이가 비싸다고 들은 것 같아요. No poison?
No poison.
No poison. 아, 여기도 수영하는 친구들이 있네요. 물 너무 맑은데? 아, 물 너무 맑다. Lighthouse입니다. 아까 제가 드론 촬영할 때 보니까 원래 저쪽에 등대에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저기 친구들 많이 모여 있는데 저게 파괴돼서 이쪽으로 새로 옮겨졌다고 하네요. 갈래는 이만큼 봤으면은 됐고.
Oh, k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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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y
키링 요거 두 개 오백 루피에 샀습니다. 한 이천 원? 사실 좀 비싸게 주고 산 것 같긴 한데 또 제가 한 바퀴 둘러본 사이에 뭐 자전거도 좀 봐주고 해가지고 그냥 샀습니다. 어. 더워서 아침 겸 점심으로 요거 좀 먹고 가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확실히 자전거에 관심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저렇게 어, road나 gravel 같은 자전거를 보기 힘들기 때문에. 본 메뉴가 나왔습니다. 아, 고등어인가? 보니까 생선 시장들이 많습니다. 어, 아무래도 바닷가 근처다 보니까 이렇게 파는 곳이 많고, 가는데 차가 많으니까 매연이 상당히 심해요. 매연이 제일 심한 게 버스가 제일 심한 것 같고, 버스만 좀 전기차로 바꿔도 매연이 확 줄 것 같은데 버스가 되게 오래되다 보니까 매연이 그냥 한눈에 확 보입니다. 가는 길에 음료수 좀 마시려고 잠깐 섰는데요. 스리랑카 전통 낚시를 하시는 분이 계시네요. 근데 요즘에 실제로 이렇게 안 한다고 하던데 그냥 보여주기 퍼포먼스로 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망고 스무디 한잔하고 와야 되겠어. 망고 하나가 들어가네요. 잡으셨네요. 어, excuse me, can I take a picture? 아, fishing?
Fish, yeah.
와, 갈치인가? 와, 와, 저 그냥 퍼포먼스 줄 알았는데 진짜 잡으시네요. 대박이네. 저 정도면 갈치조림 해먹겠는데?
Thank you. 망고 스무디가 이렇게 나오네요. 아, 대박이다. 약간 요플레 느낌이에요. 요플레. 우유가 들어가서 그런지. 아, 좋다. 스리랑카에 이렇게 개가 많아요. 개가 엄청 돌아다니는데 대부분 보면 좀 순합니다. 자, 얘도 더웠는지 허덕허덕거리네. 아, 여기가 코깔라? 아, 코깔라라는 곳인 것 같은데 지금은 오후 한 시 이십 분입니다. 자, 이제 십 킬로미터 정도 가면은 웰라가마라는 곳이 있고 또 미리사 해변이라고 조금 유명한 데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거기까지 좀 가고 그러면 이제 한 오십 킬로미터 남거든요. 아, 이 화장실이랑 세면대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공용 화장실이 잘 없네요. 와, 이게 물이 되게 맑다. 아, 더워. 아, 일 킬로미터, 얼음 일 킬로미터 천오백 원? 살까? 아, 여기 카길이라고 마켓이 있는데 얼음이랑 오렌지 주스, 콜라 뭐 이렇게 몇 개 샀습니다. 와, 드디어 얼음을 얻었다. 이제 좀 가가지고 한적한 비치에 가가지고 좀 쉬어야겠어요. 지금 체감 온도가 삼십구 도거든요. 안녕. 아, 줄 게 없다. 아, 아, 시원해. 아, 아, 너무 좋다. 아, 너무 시원합니다. 너무 시원해. 와.
No charge, free Wi-Fi, sit, relax, chill.
아, 오케이. 저 분이 오셔가지고 어, 여기는 베드를 써도 상관없다고 하시네요. 와이파이도 써도 된다고 되게 친절하세요. 사장님이신가 보다. 스리랑카가 진짜 사람들이 인심이 좋습니다. 그리고 진짜 아직 삼 일밖에 안 됐지만 스리랑카의 보석은 사람들의 약간 미소지 않을까 싶네요. 전 처음에 오실 때 여기 있으면 안 된다고 하시는 줄 알았어요. 생각해보니까 저 뒤에 카페가 있었네요. 저 이 층에 사람들이 있던데 사람들이 저를 보고 되게 신기했을 것 같아요. 쟤 뭐지? 자전거 타고 와가지고.
이제 세 시 가까이 되는데 오늘 목표까지 한 육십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제가 지금 탕갈레 쪽에 숙소를 잡아놨거든요. 육십오 킬로미터면 다섯 시간 가야 될 것 같은데 저녁 한 여덟 시쯤 도착하겠는데요. 여기는 되게 배가 많네요. 아직 한 오십오 킬로미터? 갈 길이 너무 멀다. 여기가 웰리가마네요. 웰리가마. 여기 서핑 많이 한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 서핑한 사람들은 보이진 않네요. 이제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은 슬슬 관광이랑은 좀 멀어질 것 같습니다. 아, 배고프다. 오늘 아침 먹고 점심에 와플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더니 배가 고프네요. 너무 배고파서 지나가는 길에 바나나 사러 왔습니다. 아, 덥다. 그래도 확실히 얼음물을 먹고 오니까 너무 좋네요. So pretty.
Thank you.
How much?
Fifty.
fifty?
Yes.
어, fifty?
Yes.
어, 오케이. 어. 오십 루피 주고 산 바나나입니다. 총 오십 루피. 바나나가 작긴 하지만 앉은 자리 잘 치웠습니다. 아, 이제 숙소까지 갈 수 있겠다. 아, 배고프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얼음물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너무 천지 차이 같아요. 와, 이럴 줄 알았으면은 진짜 텀블러 좋은 거 하나 가져왔을 건데, 그래서 얼음 딱 사서 텀블러에 딱 채워놓고선 먹으면은 든든할 것 같은데 그 생각을 미처 못했어. 이렇게 더운 나라 올 때 텀블러는 챙겨오면 좋을 것 같아. 아, 지금 마타라라는 도시를 지나고 있는데 여기도 꽤 사람이 많네요. 여기는 신호등이 잘 없습니다. 그냥 가서 갈만하면 가는 거. 이렇게 도시를 지나갈 때가 좀 힘들어요. 차들도 많고 사람도 많고 매연도 심하고 이렇게 어린 스님들도 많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도심 살짝 나오니까 바로 이렇게 널찍한 해변이 있습니다. 와, 여기는 거의 뭐 광안리네, 광안리. 여기 학생들이 좀 많다 했더니 마타라 대학교가 있네요. 이 대학교가 산 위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구간에는 조금 언덕도 있고 지금까지 온 구간 중에서 처음으로 언덕이 있었어요. 아, 이 큰 불교 행사가 있나봐요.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네. 이제 삼십 킬로미터. 오늘 숙소까지 삼십 킬로미터다. 으아, 현재 시간은 다섯 시입니다. 아, 마타라 지나서 이 동네, 이 동네 조금 빡센데요. 막 그렇게 높은 언덕은 없는데 그동안 너무 편하게 오다가 언덕들이 조금씩 나오니까 확실히 조금 더 빡셉니다.
이제 숙소까지 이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벌써 다섯 시 사십 분이라서 일몰 시간이 한 이십, 삼십 분밖에 안 남았어요. 소도 집에 가고 나도 집에 가자. 아, 이제 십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현재 시간은 여섯 시 칠 분이고요. 거의 일몰 시간이라서 이제 슬슬 어두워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라이트도 켜고, 달이 떴다, 달이 떴어. 스리랑카 가서 저렇게 달을 볼 줄이야. 이제 여섯 시 삼십육 분입니다. 숙소까지 오 점 육 킬로미터. 이제 깜깜합니다. 확실히 라이트가 필요하고 카메라에는 아마 잘 안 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깜깜하게만 나올 것 같아. 한 여섯 시 한 십 분, 이십 분 되니까 확 어두워지네요. 아, 간만에 야간 라이딩 하네. 생각보다도 계속 산길이 낙타등이 계속 있어요. 몇십 킬로가 계속 낙타등입니다. 엄청 오르막은 아니지만 그 낙타등. 와, 이제 숙소까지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그래도 밤에 타니까 이 한여름밤의 공기, 아, 이 공기 참 좋다. 오늘 제가 묵을 숙소입니다. 저기 seafood 적혀있는데 좋았어. 와, 도착. Hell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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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백 킬로미터 탔습니다. 거의 백 킬로미터 좀 넘게 탄 것 같아. 와, 너무 힘들다. 어, 너무 배고파요. Seafood 레스토랑이니까 저녁도 맛있게 먹고. 아, 제가 숙소를 예약하고 왔는데 이미 숙소가 꽉 찼대요. 아, 답이 없는데? 따, 다른 방이 있나? 분명히 저한테는 이 부킹닷컴에서는 예약이 확정됐다고 떴거든요. 확정돼가지고 떠서 왔는데 이 말도 잘 안 통하고 쉽지 않네요. 아, 요즘 더 가기 힘든데 이제.
You are, you are from Chinese?
Yes?
You are from Chinese?
아, South Korea.
South Korea.
Yes.
Ah.
아, 아, 이제 숙소에 들어와서 씻고 짐 좀 정리했습니다. 배터리 나가가지고 이제 켰어요. 숙소를 예약을 했는데 예약이 안 됐다고 해가지고 아, 식겁했습니다. 그래도 더블룸이 비어있다고 팔천오백 루피, 한 삼만 사천 원 정도? 네, 조식 포함해가지고 아, 그 정도면 감사하죠. 혹시나 방이 없을까봐 진짜. 와, 그리고 스리랑카 여기는 기본적으로 물을 안 주네요. 숙소는 참 괜찮네요. 어, 이렇게 깔끔하고 이렇게 이런 성의까지. 진짜 크다 방은.
Camera, no? This camera.
카메라.
You are live with something?
Yes. Bicycle video.
Whole Sri Lanka video.
Yes.
All, all island video.
Yes.
With bicycle, very nice.
Yes. 어.
Live, no?
아, no live. 어, record.
Recording.
어, 어.
Yes.
저녁으로 seafood noodle이 나왔습니다. 와, 너무 배고파. 음, 맛있네요. 면이 엄청 맵네. 우리나라 국수면 정도 되는데 고소하니 약간 마가린? 버터? 그런 향이 좀 나네요. 오늘은 자전거로 백일 킬로미터를 탔습니다. 사실 그렇게 많이 탄 건 아닌데 오늘 왜 이렇게 힘들었죠? 아마 막 식사를 잘 못하고 타서 그런 것 같아요. 또 너무 더웠고. 이게 누구나 그렇겠지만 힘들면은 이걸 왜 하고 있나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 집이 그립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물론 힘듦에도 계속 하는 이유는 막상 타고 났을 때 이렇게 도착해가지고 저녁 식사를 하고 맥주 한잔 하고 하는 또 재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돌아가서도 편집하고 영상으로 만들면은 또 재미가 있더라고요, 저는. 근데 다시 이렇게 오면은 아, 이래서 자전거 유튜버가 진짜 힘든 거구나, 오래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하, 어쨌든 뭐 이렇게 잘 도착해서 이렇게 저녁을 먹으니까 너무 좋네요. 전 마저 먹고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음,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